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을 줍니다. 와, 이 집 이제 돈 쓸어 담겠는데요? 몇 년 전부터 광풍을 일으키고 있는 챗GPT 개발사 오픈AI가 텍스트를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새로운 AI 모델 소라를 공개했습니다. 소라? 구독자분들 혹시 그거 생각하고 계시는 거 아니죠? 현재 오픈AI는 라이브 서비스에 앞서 테스트에 돌입했는데요. 소라는 프롬프트에 입력된 텍스트를 영상으로 만드는 생성형 AI 모델로 최대 1분 길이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기존 비디오 생성 AI가 4초 단위의 영상만 제작했던 것에 비하면 엄청나게 향상됐네요. 오픈AI는 소라에 대한 평가를 시작하며 여러 전문가에게 피드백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소라를 출시하기 전에 잘못된 정보, 혐오 콘텐츠 등의 내용을 적으면 생성을 제한하는 안전조치도 마련 중입니다. 소라는 복잡한 장면뿐만 아니라 실제 세계에서 사물이 어떻게 존재하는지도 이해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아직 복잡한 장면의 물리 현상을 정확하게 시뮬레이션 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인과관계 사례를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소라가 범용 인공지능 달성을 위한 중요한 이정표가 될지 기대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조태현 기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여전히 미국 증시 쪽을 지배하는 이슈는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이 AI 쪽에서 우리에게 제일 유명한 회사라면은 역시 오픈AI를 들 수가 있겠죠. 챗GPT를 통해서 굉장한 유명세를 가지게 됐습니다. 이곳에서 소라라는 모델을 공개를 했다고 해요. 이거는 text to video, 그러니까 글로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요, 그걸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라고 합니다. 기존에 이 오픈AI에서 서비스하는 달리라는 AI도 있거든요. 이거는 그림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얘는 영상이라는 점이 차이점이죠. 기존에 비슷한 서비스들도 있는데 그거는 한 몇 초 정도 분량에 불과했는데 얘는 1분 정도까지 만들어줄 수 있어가지고 많은 기술의 발전을 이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론 이게 완벽한 기술이라고 생각하기는 어렵고요. 일단은 오픈AI 쪽에서도 물리적인 구성을 정확하게 도출해내는 데는 약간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갈 길이 상당히 멀다는 뜻이기도 하죠. 사실 이런 기술은 이미 일부 영상 매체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인기를 끌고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살인자 오난감, 이게 뭐 이응난감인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이 드라마에도 그런 기술이 어느 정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손석구 배우와 정말 닮은 아역 배우가 나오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 닮은 배우를 섭외한 뒤에 손석구 배우의 옛날 사진 같은 것들을 학습을 시켜갖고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기술은 2019년에 나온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아이리시맨에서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면서 유명해졌죠. 로버트 드니로나 알파치노 같은 유명 배우들의 젊은 모습을 AI로 구현을 해냈습니다. 그 외에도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한 카지노 드라마, 여기에 나오는 최민식 배우의 젊었을 때 모습도 같은 방식, 비슷한 방식으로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영상 쪽이 아닌 분야에서는 이미 사람에게 근접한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보이스, 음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미 세상을 떠난 가수들, 예를 들어서 김현식이나 김광석 같은 가수들의 그런 목소리를 복원하는 작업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두 가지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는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하구나. 두 번째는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제 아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구해가지고 그걸로 뭐 아빠 살려줘! 이런 목소리를 만들어서 저에게 전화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세상에 어떤 부모가 이걸 듣고 당황하지 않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런 문제를 예방하는 방향으로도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요. 불확실성은 분명히 존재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뉴욕타임즈에 실린 기사인데요. 여기에 보신 것처럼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 이런 곳의 해킹 조직들, 그러니까 정부의 조직을 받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조직들이 챗GPT를 활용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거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난 수준으로 활용을 한 건 아니고요. 이메일 초안 작성이나 뭐 문서 번역처럼 일반 사용자들이랑 그렇게 다르진 않는 사용 양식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AI를 이용한 범죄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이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다른 위험성도 있죠. 계속 거론되는 문제인 바로 저작권입니다. 이건 로이터에 실린 기사인데요. 오픈AI가 저작권과 관련된 소송에서 일부 승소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챗GPT가 만들어낸 결과물이 저작권을 침해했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식으로 결론이 나온 건데요. 하지만 그러면서도 원고들에게 소장을 수정해서 제출할 그럴 기회를 다시 한번 줬다는 소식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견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AI를 개발하는 쪽에서는 공정 이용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지 않더라도 저작물을 일정 용도, 제한적인 용도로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뜻합니다. 이 권리는 지금 저희 방송이 나가고 있는 유튜브에도 적용이 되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AI를 학습하는 활동, 이거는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공정 이용이라는 겁니다. 반대로 작가들이나 예술가, 가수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예민하게 이거를 받아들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소송 그리고 정부의 규제는 끊임없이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지금 시점에서 인공지능의 가능성을 무시하는 사람, 그런 분은 찾아보기가 어려울 겁니다. 과거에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등장했던 그런 것들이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현실로 다가오고 있으니까요. 다만 아직 갈 길이 먼 것도 사실입니다. 기능 자체에도 아직은 부족한 부분들이 많긴 하지만요. 앞서 말씀드렸던 위험성들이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의 발전을 조금 늦춰가지고 이런 위험성을 통제를 하자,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고요. 반대로 아니다, 그럴 바엔 차라리 공개를 해가지고 시장에서 이런 것들을 조율하도록 하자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은 연산 수준에 불과하고 진짜 인공지능이 나오려면 아직 한참 멀었다, 이런 의견도 존재를 하는 게 분명하죠. 아무튼 무분별한 인공지능의 개발은 조금 지양할 필요가 충분히 있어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개인정보 침해 문제가 불거졌던 우리나라의 이루다나 아니면 극단적인 혐오 발언을 쏟아냈던 마이크로소프트의 대화형 인공지능 테이처럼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도 포함해서 인공지능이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는지 차분히 지켜보도록 하시죠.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